안녕하세요, 핑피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캠핑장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캠핑장 안에 피아노도 배치해 보았는데요. 피아노와 피아노 의자를 배치해 보았어요. 저는 마우스를 자주 사용하긴 하는데요. 단축키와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회전, 크기, 이동 같은 단축키를 꼭 외우셔서 사용하시면 더 빠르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 오브젝트들을 재배치하기 위해서 정렬 버튼 6번을 눌러서 바닥에 정렬을 풀었습니다. 정렬을 풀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미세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글자 오브젝트도 사용해 보았어요. 글자 오브젝트는 영문과 특수문자, 그리고 숫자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브젝트를 일정하게 배치하기 위해서는 정렬 버튼 6번을 누르시고 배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텍스트 오브젝트를 배치하면 제대로 배치가 됐지만 저 같은 경우는 맵의 뒤편에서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텍스트 오브젝트가 뒤집히게 배치되었어요. 이런 경우에는 오브젝트 회전을 하면 되는데요. 속성창 회전 탭에서 값을 넣으면 더 정확하게 회전이 됩니다. 오브젝트의 색상도 넣을 수 있는데요. 속성창에 색상 넣기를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오브젝트를 꾸며보세요.
캠핑장에 테이블을 설치했는데요. 오브젝트는 크기 변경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크기를 조금 늘려주었어요. 캠핑장에 음식이 빠질 수 없죠. 전골도 올리고 꼬치구이도 올리고 초콜릿 분수도 올리고 과일 박스도 내려놓았어요. 정렬을 풀어서 조금씩 이동해서 배치를 해주었습니다. 초콜릿 분수를 올려두기 위해서 음식 오브젝트를 조절해 주었어요. 스파운이라는 시작점을 바닥에 배치하였어요. 아바타가 처음 맵에 들어왔을 때 시작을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돌 오브젝트도 다리 밑에 배치해 보았어요. 같은 오브젝트이긴 하지만 크기를 늘리거나 회전을 함으로써 다른 오브젝트로 변형을 할 수 있으니 맵을 이용할 때, 맵을 만드실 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움직이는 오브젝트도 배치할 수 있어요. 저는 비단 잉어와 돌고래를 배치했어요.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큐브도 배치해 주었어요. 이렇게 캠핑장이 완성되었는데요. 테스트 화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페토 빌드잇으로 캠핑장을 완성하였어요. 간단한 오브젝트만으로도 멋있는 캠핑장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 차근차근 따라해 보시고 완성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볼게요.